할렐루야. 네, 오늘은 시편 칠십삼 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은 어, 시편이 총 다섯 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세 번째 권이 이제 시작되는 장입니다. 그리고 시편 칠십삼 편은 아삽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삽은 레위 지파 중에 한 사람인데 레위 지파는 어떤 사람들이냐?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서 찬송하는 일을 맡기기 위하여 또 어떤 성전의 기물이나 이런 것들을 보수하는 일 또는 그리고 그런 것들을 관리하는 일을 맡기기 위하여 따로 구분해서 세워놓은 지파들이거든요. 근데 그 레위 지파 중에 아삽, 헤만, 여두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직분을 전담해서 맡고 있는 사람입니다. 노래하는 자라든지 악기를 다루는 자라든지 또는 이렇게 뭐 성가대 지휘자 또는 뭐 성가대장 뭐 이런 식으로 찬양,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찬양대, 찬양팀, 성가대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아삽이 지은 시로 이제 시작이 되는데 시편 칠십삼 편 말씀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한 번은 생각해 봤을 법한 또 한 번은 이제 경험해 봤을 법한 그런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어, 왜 믿지 않는 자들은 저렇게 형통하고 잘 되는데 왜 믿는 자들에게는 고난이 따르는가? 왜 저들은 저렇게 악을 행하면서도 어, 정말 남들보다 더 떳떳하고 당당하게 살고 또 그들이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은 물질을 획득하는데 왜 우리는 항상 이렇게 가난하고 궁핍하고 왜 주님 안에 있다고 하면서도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도 복을 받지 못하는가에 대한 그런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 기독교 저자 중에 대표적으로 이제 필립 얀시라는 사람이 뭐 하나님 당신께 실망했습니다라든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든가 이런 책들을 통해서 이런 동일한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아삽은 좀 더 원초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이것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 또 그것에 대한 해답을 제시하고 있는 그런 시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네, 보이시죠? 길지만 어, 각 구절이 그렇게 길지 않고 짧게 짧게 이렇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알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마음이 정결한 자, 거룩하게 사는 그들에게 선을 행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근데 눈에 보이는 현상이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나는 거의 실족할 뻔하였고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잘 되는 것을 보고 신앙에 이제 회의가 드는 거죠. 그래서 아 나도 나도 그냥 하나님을 떠날까? 어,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가? 나를 사랑하시나? 제가 지난 토요일 예배 설교 시간에 이제 언급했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마음과 생각 가운데 이제 그런 회의감이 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시, 시기하고 질투하였음이로다. 저희는 죽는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건강하며 타인과 같은 고난이 없고 타인과 같은 재앙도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저희 목걸이요 강포가 저희 입는 옷이며 살찜으로 저희 눈이 솟아나며 저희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그들이 원하는 것보다 진하며 그들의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은 축복을 받는 것 같고 더 많이 버는 것 같고 더 남들보다 더 형통하게 그렇게 지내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저희는 능욕하며 악하게 압제하여 말하며 거만히 말하며 믿는 자들을 오히려 핍박하며 야 너희 하나님 살아계시다며, 야 너희 하나님이 너희에게 복을 주실 거라며, 예수 믿으면 잘 된다며 이러면서 여러분들에게 또 믿지, 믿지 않는 자들이 믿는 자들에게 그렇게 능욕하며 악하게 압제하며 말하며 거만히 말한다는 거예요. 저희 입은 하늘에 두고 저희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마치 그들 사단이 하나님과 비기려고 했던 것처럼 그들의 입이 어, 하늘에 두고 그들이 하늘나라를 모욕하고 하나님 하늘에 계신 그런 하나님께 어, 마치 교만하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저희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많은 사람들을 미혹한다. 그러므로 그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극히 높은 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도다. 하나님이 우리가 이렇게 악을 행하는 거 모르실 거야. 우리가 이렇게 어 떵떵거리면서 잘 사는 거 뭐 지극히 높은 자에게 어 뭐 그, 그런 걸 알 수 있는 지식이 있겠어? 뭐 이렇게 신원하시며 갚아주시겠어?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자가 없다는 걸 우리는 지난 시편 십사 편 말씀을 통해서 이제 다룬 바가 있습니다. 근데 이 시편 칠십삼 편 말씀도 악인들이 그렇게 이야기할 때에 그 말에 현혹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십이 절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이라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하도다. 그런 악인들의 어떤 형통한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 마음의 생각 가운데 부정적인 생각 또 불평불만 회의감이 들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내 마음을 정의하며 깨끗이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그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마음을 빼앗겨서 아 내가 정말 이렇게 거룩하게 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나. 어, 저들은 저렇게 잘 되는데 왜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예배드리면서 또 새벽기도하면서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될 필요가 있을까라는 회의감이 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종일 재앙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책을 보았다. 아, 저들은 저렇게 어, 재앙이 피해가는 것 같고 어, 악을, 악을 행해도 아무 뭐 법망을 피해가는 것 같고, 근데 나는 조금만 잘못해도 하나님께서 교훈하시고 책망하시는데 과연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을까라고 그렇게 악한 마귀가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생각을 집어넣는 거죠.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이렇게 말하리라 하였다면 주의 아들들의 시대를 대하여 궤휼을 행하렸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내가 심히 곤란하더니 내 마음이 곤핍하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성소는 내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주의 말씀을 들을 때 또 예배를 통해서 깨달음을 얻었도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의미로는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또 천국과 지옥으로 나뉠 때 그때야 비로소 그들의 결국을 그들의 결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주께서 참으로 저희 악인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세상 가운데서 음부 가운데서 행하는 그런 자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저희가 어찌 그리 졸지에 황폐되었는가. 놀람으로 전멸하였나이다. 모두가 멸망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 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 저희 형상, 그들이 모두 세운 모든 우상들, 그들이 쌓아놨던 모든 부와 명예, 재물들, 눈에 보이는 그 모든 것들을 멸시하시리이다. 여러분, 사람이 죽고 나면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들, 그리고 우리가 그 일들에 순종하고 하나님 뜻대로 행한 것들, 하나님 일 행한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그 모든 것들만 가지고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눈에 보이는 것들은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주께서 깨신 후에 저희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심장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렇게 마음을 빼앗겼던 거, 하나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했던 거, 하나님 앞에 나의 회의감을 드러냈던 것들 때문에 내 마음이 심란하고 내 심장이 찔렸나이다. 양심의 가책을 느꼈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하니 주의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항상 나와 함께 계셨다라는 거예요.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그날 그 시에 심판대 앞에서 영광으로 나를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래 수고했다 내 아들 딸아, 너희가 세상에 그런 눈에 보이, 보이는 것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나의 뜻대로 행했, 행했으니 이제는 영광, 영광 가운데서 나와 함께 떡을 떼자, 나와 함께 영원히 천국 생활을 하자구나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오직 나의 원하는 바 그리고 내, 나의 사모할 자는 주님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내 육체와 마음은 쇠잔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대저 주를 멀리하는 자는, 이제 이십칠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 이제 이 시편 칠십삼 편의 결론이에요. 대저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결과가 그렇게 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반면에 이십팔 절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아멘. 사랑하는 대학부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복이라는 것을 깨닫고 어떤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썩어질 것, 결국에는 없어질 것, 하늘나라로 가지고 갈 수 없는 것들에 나의 소망을 두지 않고 오직 주님께만, 하나님께만 나의 소망을 둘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영원히. 하늘 위에 주님 밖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영원히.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전혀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할렐루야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 주는 나의 보고 힘이요, 아멘. 주는 나의 힘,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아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기타.
한 번 더. Yeah, yeah. 주는 나의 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할렐루야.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한 번 더. 주는 나의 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주는 나의 길, 나의 반석, 나의 생명, 영원히 영원히. Yeah, yeah.